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사전 구매가 시작된 아이폰 십칠 라인업에 대해 하나하나 비교해 보면서 여러분이 어떤 모델을 선택해야 할지 꼼꼼하게 가이드해 드리겠습니다. 올해는 특히 헷갈리기 쉬운 라인업인데요. 왜냐하면 새로운 아이폰 에어가 추가가 되었고요. 또 기본 모델인 아이폰 십칠도 드디어 백이십 헤르츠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아이폰 십칠, 아이폰 에어, 아이폰 십칠 프로, 아이폰 십칠 프로 맥스 이 네 가지 모델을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변화부터 보겠습니다. 올해는 전 모델이 모두 백이십 헤르츠 프로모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습니다. 최대 삼천 니트 밝기를 지원하는데 이건 지난 아이폰 십육 프로 맥스보다 무려 천 니트 더 밝습니다. 하지만 아이폰 에어는 스피커가 하나만 있어서 영상 시청 시 음향 몰입감이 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자주 보신다면 이 부분은 고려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에어팟 프로 쓰리를 같이 구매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기본 모델에도 프로급 기능들이 또 내려왔습니다. 대표적으로 듀얼 주파수 지피에스가 전 모델에 탑재가 되어 Find My가 훨씬 더 정확해졌고요. 또한 전면 카메라도 대폭 업그레이드가 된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천팔백만 화소 센터 스테이지 카메라가 들어가서 앞뒤 동시 촬영, 듀얼 캡처가 그리고 세로 가로 자동 전환, 인물 자동 줌 기능까지 지원을 합니다. 셀카를 자주 찍거나 영상 통화를 많이 하신다면은 이번 업그레이드가 확실히 체감이 될 것 같아요. 그럼 통신 쪽은 어떻게 되나? 아이폰 에어는 애플 자체 개발한 씨원엑스 모뎀을 사용을 하는데요. 효율적이지만은 밀리미터파 파이브 지원이 지원하지를 않고 있어요. 반대로 아이폰 십칠과 프로 모델은요, 퀄컴 모뎀을 사용하기 때문에 밀리미터파 지원이 가능하고요. 즉 빠른 파이브지를 자주 이용하시고 또 원하신다고 하면은 에어 대신에 십칠 또는 프로 모델을 선택을 하셔야 합니다. 그 부분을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올해 아이폰은 전반적으로 배터리 시간도 크게 늘어났습니다. 아이폰 에어 같은 경우는 스물일곱 시간인데요. 아이폰 십육 프로와 동일한 시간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그냥 에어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맥세이프 배터리 팩을 사용할 시 사십 시간까지 사용이 가능하는데 맥세이프 배터리가 십오만 원 정도 하니까 그 플러스도 생각을 하셔야 하고요. 아이폰 십칠 같은 경우는 서른 시간인데요. 어, 전 모델보다 여덟 시간 정도 업그레이드가 되었고 아이폰 십칠 프로는 서른세 시간, 여섯 시간이 업그레이드가 되었습니다. 반면에 아이폰 십칠 프로 맥스는 최대 서른아홉 시간까지 또 업그레이드가 되었는데요. 이것 또한 전 모델과 비교를 하면은 여섯 시간 정도 이렇게 업그레이드 된 것이고요.
즉 어느 모델을 선택을 하셔도요, 배터리 성능은 만족스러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 모델은요, 크기와 소재도 많이 주목을 받았는데요. 그 이유가 아이폰 십칠은 육 점 삼 인치 알루미늄 프레임이고요. 아이폰 에어는 육 점 오 인치 티타늄 프레임으로 만들어졌습니다. 반면에 아이폰 십칠 프로는 육 점 삼 인치 알루미늄 unibody, 그 다음에 아이폰 십칠 프로 맥스 또한 육 점 구 인치 알루미늄 unibody로 이렇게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특히 프로 모델은요, unibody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어서 vapor chamber cooling 시스템을 또한 지원을 한다고 하죠. 덕분에 발열을 줄이고 성능 유지력이 향상이 되었지만은 그만큼 약간 두꺼워졌습니다. 카메라는 여전히 프로 모델이 독보적입니다. 아이폰 에어는 사천팔백만 화소 단일 카메라로 되어 있고요. 아이폰 십칠은 사천팔백만 화소 듀얼 카메라, 그 다음에 프로와 프로 맥스는 사천팔백만 화소 트리플 카메라, 그 네 배 광학 줌 최대 사십 배 디지털 줌이 가능합니다. 포케이 백이십 프레임 ProRes RAW, 그 다음에 애플 로그 투 지원이고요. 반면 아이폰 에어는 매크로 모드, 시네마틱 모드, 뭐 spatial photo가 빠져 있습니다. 즉 카메라가 정말로 중요하다, 그런 분들이라면은 에어는 피하시는 게 답이죠. 그 아이폰 십칠은 에이 나인틴 칩 플러스 팔 기가 램이고요. 아이폰 에어와 프로 모델은 에이 나인틴 프로 칩 플러스 십이 기가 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 에어는 지피유 코어 한 개가 또 차이가 있어요. 또한 파일 전송 속도에서도 차이가 있는데요. 아이폰 십칠과 에어는 유에스비 투, 프로 모델은 유에스비 쓰리 속도를 지원합니다. 고해상도 영상 파일을 자주 옮기시는 분들이라면 프로 모델이 훨씬 편리한 거죠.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 가격입니다. 올해는 모든 모델이 기본 저장 용량이 이백오십육 기가로 시작을 하는데요. 아이폰 십칠은 미국 달러로 칠백구십구 불, 그다음 백이십구만 원부터 최대 오백십이 기가까지 업그레이드 가능하고요. 다섯 가지 색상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폰 에어 같은 경우는 미국 달러로는 구백구십구 불, 그 다음에 한국에서는 백오십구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최대 원 테라바이트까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색깔은 네 가지 색상으로 출시가 되었고요. 반면에 아이폰 십칠 프로는요, 미국 달러로는 천구십구 불, 최대 용량으로는 원 테라바이트까지, 한국 돈으로는 백칠십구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 프로 맥스 모델은 그것보다 백 불 더 비싼 천백구십구 불, 백구십구만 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프로 맥스 같은 경우 최대 이 테라바이트까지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프로와 프로 맥스는, 어, 세 가지 색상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 어떤 모델을 사야 할까요? 이거 정리해 드릴게요.
최고의 가성비를 여러분이 생각을 하신다 그러면 아이폰 십칠일 것 같습니다. 백이십 헤르츠 디스플레이 업그레이드된 배터리와 카메라까지 백이십구만 원에 누릴 수 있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휴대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중요시한다, 그 다음에 조금 보여주고 싶다 그러면 아이폰 에어도 좋을 것 같아요. 카메라와 일부 기능은 좀 부족하지만 가볍고 티타늄 디자인으로 실사용 만족도가 높을 것 같습니다. 반대로 여러분은 최고의 성능과 카메라가 나는 중요하다 그러면은 무조건 아이폰 프로와 아이폰 프로 맥스겠죠. 전문가나 크리에이터 혹은 최고의 성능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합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나는 업그레이드를 해야 하나? 만약에 여러분이 아이폰 십육 기본 모델을 가지고 계신다고 하면은 아이폰 십칠으로 업그레이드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이 아이폰 십육 프로다, 그 프로 맥스를 사용하고 있다 그러면 굳이 저는 업그레이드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여러분이 만약에 아이폰 십오 이하를 사용하고 계셨다 그러면은 이번에 십칠 시리즈 업그레이드도 좋은 선택인 것 같아요. 아마도 올해 가장 과소평가될 모델은 아이폰 에어일 것입니다. 물론 최고 스펙은 아니지만 가볍고 고급스러운 디자인 덕분에 실제로 써보면 만족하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아이폰을 선택을 하실 건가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